아, 날씨 좋다. 햇빛도 좋고 아주 화창. 뭔 소리야?
자, 얘들아, 봄이면 청소를 해야지. 얼른 움직여.
귀찮게 무슨 청소야. 김집사가 해줘.
버릴 건 버려야지. 새거 사주지.
다 버려.
여기서 안 쓰는 거 다 갖다 버려. 알겠지?
걱정 마. 근데 이게 뭐야? 열어볼까? 아, 이건 많이도 만들었네.
난 여기 정리할 테니까 너네 여기 다 치워.
맡겨만 줘. 그럼 어디 봐볼까나? 아니, 이건 왜 이래? 김집사, 이거 버릴까?
음...
안 버리실 거죠? 우리의 추억 잊지 않으셨죠?
음... 다 부러졌는데 그냥 버리자.
안 돼! 날 버리다니 가만 안 둬.
또 뭘 버려볼까나? 어디 보자. 이건 김집사. 이것도 버려도 돼?
아, 못 쓰는 거 알아서 버려.
그래? 이게 맨 처음에 만든 거지? 좀 낡긴 했네. 아깝긴 하지만 못 쓰는 건 버리라고 했으니까. 그래, 저건 못 쓰지.
얘들아, 다 버린 거지?
다 버렸어. 버려, 버려.
알겠어. 나 쓰레기 버리고 올게.
뭐하고 있어?
봄맞이 청소 좀 했어.
이거 쓰리디펜 작품 모아놓은 거야? 추억이다 진짜. 집사들이 고생했지. 근데 그게 안 보이네.
그거 못 찾는데.
맨 처음에 만든 거 있잖아. 내 얼굴. 나는 그게 제일 좋더라고.
처음에 만든 거?
뭘 그렇게 놀래? 버리고 걸린 것처럼.
버, 버, 버리긴 그걸 왜 버려? 하하.
근데 왜 없지?
집사한테 물어볼게.
아, 다 치웠다.
김집사,
왜, 못 버린 거 있어?
쓰레기 다 버렸어?
응, 너네 버릴 거 넣은 거 아니었어?
안 돼.
안녕하세요. 쓰리디펜 장인 산냥고입니다. 에휴, 이제 하다하다 쓰레기 봉투까지 뒤지네요. 좀 물어보고 버릴 것이지.
아까 물어봤거든.
이것도 아니고 어디 있니? 어? 찾았다? 뭐야, 귀 어디 갔어? 제발 있어라. 있다! 물론 다 망가졌지만요. 너네들 이거 어떡할 거야?
아유, 갑자기 왜 이렇게 졸리냐? 그러게, 눈이 감기네.
이것들이 정말. 아무튼 부서졌으니 고쳐야겠죠? 이제 이 정도쯤이야. 이렇게 가볍게 쓱 붙여주면 레오 되살리기 완성! 이제 레오에게 가져다줘 볼. 그런데 이제 보니 이 피규어 문제가 정말 많네요. 그걸 이제 알았다고? 먼저 이 엉망진창인 표면 아주 대충 만들어서 붙인 눈, 붙인 건지 만 건지 모를 수염, 그리고 무엇보다 채우다만 면까지. 그 당시에는 꽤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의 산냥고는 용납할 수 없죠. 이왕 이렇게 된 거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냥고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지켜봐 주세요. 자, 그렇다면 제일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은 바로 도안입니다. 처음에는 좀 허접했지만 오늘은 리얼한 고양이의 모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만들어 볼까요? 먼저 쓰리디 피규어로 만들기 위해 앞모습과 옆모습을 만들어준 후 붙여서 큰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중간 뼈대들은 이렇게 싸준 후 핀셋을 이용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예전에는 도구를 사용할 생각도 못했는데 많이 컸다 산냥고. 뭐든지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죠. 쓰리디 펜의 기본이 되는 면 채우기를 꼼꼼하게 해줍니다. 처음 레오를 만들 때는 기본도 안 되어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벌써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연습도 많이 하고 작품도 많이 만들면서 저만의 노하우가 많이 생겼달까? 이제 코와 입이 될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흰 판때기를 붙이던 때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저는 이제 진정한 쓰리디 펜 장인이니까요. 다음으로 고양이의 상징인 귀여운 귀를 만들어줍니다. 앞면은 안으로 살짝 들어가도록 손으로 눌러주면서 만들어줍니다. 짜자잔! 기본적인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뭔가 투디에서 쓰리디가 되어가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짠! 레오 눈을 뽑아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실제로 뽑은 게 아니라 프린 이 종이 눈을 오려서 그대로 붙이면 전과 다를 것 없이 투디의 눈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투명 방구슬을 올려놓으면 진짜 고양이 눈처럼 입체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 눈 튀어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구슬에 목공풀을 발라준 후에 눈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목공풀은 마르면 투명해지기 때문에 눈이 안 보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눈 붙일 위치를 체크해준 후 라이터로 열을 가해주고 막대로 눌러서 눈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위치를 잘 맞춰서 붙여주시면 벌써 좀 레오 같은? 레오가 저를 째려볼 때 딱 저 표정이던데. 다음으로 귀여운 분홍코를 만들어준 후에 뾰족한 wood burning tool로 모양을 다듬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표면을 다듬어주면 되는데 안 할 겁니다.
뭐야, 그럼 처음이랑 뭐가 달라요?
대신 오늘은 바로 이 양모 페인트를 이용해서 털을 표현해주려고 합니다. 요런 느낌? 자, 그럼 레오의 얼굴을 보면서 털을 심어줘 볼까요? 어? 잠깐만요. 핸드폰이 어떻게 혼자서 있지? 그건 바로 고양이산책 신상 스마트톡 덕분 일곱 마리 전부 있어서 내 최애 고양이로 선택도 가능. 게다가 높이도 이 단으로 조절까지 된다고? 핸드폰 떨어뜨리기 전에 얼른 사야겠다. 구매는 하단 링크에서. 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레오의 턱시도 무늬를 만들어준 후에 목공풀을 발라줍니다. 양모 펠트로 고양이를 만들어 달라는 댓글이 많았는데 드디어 만들어 보네요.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지 않나?
자, 아무튼 목공풀을 잔뜩 발라준 후에 이런 식으로 털을 심는 느낌으로 붙여줍니다. 빈틈없이 꼼꼼하게 마스킹 테이프의 경계에 맞춰서 흰색 털도 붙여주시면 털뭉치 완성! 뭔가 폭탄 맞은 레오 같기도? 근데 어디가 앞이죠? 레오야, 어디 있어? 거기 있니?
나 여기 있어.
아, 거기 있었구나.
웃지만 말고 빨리 잘라봐.
이대로도 충분히 레오 같지만 얼른 눈, 코, 입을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 코다. 근데 이건 고양이가 아니라 강아지 같기도 하고.
나 레오라고.
알았어, 알았어. 털 때문에 답답한 레오를 위해 얼른 잘라줍시다. 이제야 좀 레오 같죠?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수염도 만들어주고 귀여운 눈썹까지 심어주면 짜자잔! 진짜 같은 진짜 레오 완성! 산냥고가 또 사고를 치고 말았군요. 이젠 생명까지 만들다니. 한번 비교해볼까요? 진짜 같은 사람이 만든 게 맞는지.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성장을 했군요. 모두 여러분의 사랑 덕분이랍니다. 자, 그럼 새로워진 레오를 가져다 줘볼까요?
얘들아, 레오 찾아왔어.
이게 아까 그거라고? 아예 다른 건데.
아, 그거 찾았는데 별로여서 그냥 다시 만들었어.
잘 만들긴 했네. 김집사 좀 낯설다.
김집사, 맨 처음에 만든 피규어 어디 있어?
아, 찾는 게 이거야?
이게 그거라고? 완전 다른데?
얘네가 갖다 버려가지고 내가 다시 만들었어.
에이, 다시 더 잘 만들고 좋지. 그래, 나는 김집사가 더 잘 만들 줄 알았어.
잘 만들었으니까 봐준다.
근데 그럼 다음은 우리 만들어주는 거야?
어휴, 어떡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나 갈게.
가버렸네. 시계도 없으면서 뭘 본 거야?